저는 톰 소여의 모험을 읽고 글을 써보았습니다. 글은 마크 트웨인이 썼습니다. 톰 소여는 장난꾸러기 아이입니다. 톰이 보고 들은 사건을 정리하자면 인디언 조가 머프 포터의 칼로 의사를 죽인 사건을 톰의 눈으로 보았습니다. 저도 소름이 돋고요. 그걸 본 톰의 기분이 어떨지 상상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엔 울타리를 칠한 것인데요. 볼 때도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참 우리 집부터 골목 끝까지 간 그 정도의 길일 거라고 저는 상상합니다. 톰 소여한테 정말 힘들 텐데 친구들한테 꾀를 써갖고 예술처럼 칠하는 것을 보여 울타리를 결국엔 다 칠합니다. 톰이 베키를 정말 좋아하는데 베키한테 이별을 당했습니다. 톰이 에이미 로렌스를 사귀고 있, 있었다고 너무 신난 나머지 말해버렸기 때문입니다. 나중에는 베키와 다시 친해집니다. 톰이 증인으로 섭니다. 머프 포터를 지켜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왜냐하면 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. 앞에서 말했듯이 머프 포터의 칼로라는 대사는 증거물이었기 때문입니다. 다섯 번째, 톰이 보물을 발견합니다. 동굴에서 인디언 조가 숨겨놓은 것일까 생각됩니다. 작가는 머리말에서 이 책의 모험담은 대부분 실제로 일어난 것들이고 톰은 한 개인이 아니라 작가가 알고 있는 세 친구를 결합한 것입니다. 라고 쓰여 있습니다. 작가에게 물어보고 답하기를 한다면 왜 톰 소여는 세 친구의 특징을 합하였나요? 라고 그것을 물어보고 싶습니다. 제 생각으로는 성격을 강조하기 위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특, 톰 소여의 특징을 살리기 위해 그랬던 것 같습니다.